와. 아니야. <laughs> 하나, 둘. 혹시 이곳을 찾게 된다면, 우리처럼 이렇게 한번 사진을 찍어봐. 조심해! 어 우와! 아! 시원하지? 어. 물이 차가워서, 내일 푸시까지 시원해요. 여기 있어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. 응. 알았어. 우와, 시원해. 너무 좋아. 너무 나... 하고 싶지 마. 됐다. 됐다. 하면서 이게... 저거 안개야? 구름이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? 뭐야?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? 되게 우리 할 말을 잃었어. 되게 산줄기를 따라서 안개? 구름. 예쁘다.